안녕하세요. 골드만 싹쓰리입니다. 오늘은 아, 이승만 대통령의 의형제 삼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승만, 정순만, 박용만, 끝에 만자로 끝나는 세 사람이 감옥에서 젊은 날에 의형제를 맺었다는 이야기입니다. 이승만이 항일운동을 하다가 체포된 천팔백구십구 년부터 천구백사 년까지 그의 나이 스물네 살부터 스물아홉 살까지 오 년간 감옥 생활을 할 때 감옥에서 만난 정순만, 박용만과 의형제를 맺게 됩니다. 이승만은 천팔백칠십오 년생이고 정순만은 천팔백칠십삼 년생, 박용만은 천팔백팔십사 년, 팔십일 년생이니까 당시에 천구백 년에 그들이 만났을 때 정순만이 스물일곱 살, 이승만이 스물다섯 살, 박용만이 열아홉 살 해서 박용만이 제일 나이가 어린 걸로 되어 있습니다. 아, 정순만은 천팔백칠십삼 년부터 천구백십일 년까지 서른세, 서른여덟 살에 사망을 한 독립운동가입니다. 천팔백구십육 년 스물세 살 때 이승만, 윤치호와 함께 독립협회를 창립을 합니다. 천팔백구십팔 년 스물다섯 살 때 만민공동의 도총무부장을 하다가 투옥이 됩니다. 천구백사 년 서른한 살 때 출옥한 이후에 이승만, 박용만과 함께 미국으로 건너가게 됩니다. 천구백오 년 서른두 살 때 만주의 간도 용정에서 이상설, 이동녕, 여준 등과 함께 서전서숙을 설립하고 민족 교육을 하고 독립군을 양성을 하게 됩니다. 천구백칠 년 서른네 살 때 김구, 안창호, 이동녕, 이회영, 양기탁, 양기탁 등과 함께 신민회를 창립을 하게 됩니다. 천구백팔 년 서른다섯 살 때 연해주에서 해조신문, 대동공보를 발행을 하고 권업회를 설치를 하게 됩니다. 천구백구 년 서른여섯 살 때 연해주에서 콜레라가 유행해서 개척리에 있는 한인 백 명이 사망을 하게 됩니다. 시민 팔만 명 중에서 오직 한인 백 명만이 죽자 더러운 거주 환경이라고 판단을 하고 연해주 행정당국은 한인의 거주지 이전을 결정합니다. 시외 대체 부지는 외곽 북쪽의 산비탈의 아무로만이 보이는 곳으로 한인을 이주를 시키게 됩니다. 천구백십 년 서른일곱 살 때 아, 개척리 살인사건이 발생을 합니다. 양성춘 살인사건입니다. 의 살인 피의자로 구속이 되게 됩니다. 어, 그게 이제 그가 살인을 한 걸로 이제 의심이 되는 거죠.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에서 발생된 이 살인 사건은 독립운동을 하는 한인 사회에서의 주도권 싸움인 당쟁 때문에 에, 개척리에서 살인 사건이 발생된 겁니다. 양성춘이가 살해가 된 거죠. 천구백십일 년 서른여덟 살 때, 아, 이 그 정순만은 그 살인사건 용의자로 구속된 지 일 년 만에 출옥을 하게 됩니다. 추록 사 개월 후에 우연히 만난 양성춘의 형, 그 살해된 사람, 어, 당쟁 때문에 살해된 양성춘의 형 양덕춘의 집으로, 어, 간 그는 거기서 만난, 어, 양성춘의 처, 어, 전소사 어, 이 여자가 휘두른 도끼에 맞아서 어, 그 집에서 죽습니다. 그러니까 그 살해된 양성춘의 마누라 어, 전소사가 휘두른 도끼에 맞아서 죽고, 그 살해된 양성춘의 형 양덕춘의 집으로 찾아갔다가 감옥에서 나온 일 년 만에, 감옥에서 나온 지 사 개월 만에 죽게 됩니다. 아, 도끼로 머리를 깐 거죠. 어, 정순만의 에, 친구, 어, 정순만이 도끼에 맞아 죽자 정순만의 친구 이상설이가 달려옵니다. 이상설은 당시에 러시아 그 저 통, 통치를 하던 어, 블라디보스코, 블라디보스토크에 통치를 하던 러시아 관청과 친한, 친하기 때문에 이상설이 와서 사후 수습을 하게 됩니다. 이승만의 또 다른 의형제인 삼만 중에 한 명인 박용만은 천팔백팔십일 년부터 천구백이십팔 년까지 마흔일곱 살에 사망을 한 독립운동가입니다. 천구백사 년 스물세 살 때 감옥에서 출옥한 후에 미국으로 건너가게 됩니다. 천구백구 년 스물여덟 살 때 미국 네브라스카에서 한인 소년병 학교를 세우고 독립운동의 무장투쟁을 선도를 하게 됩니다. 그는 독립운동은 무장으로 해야 된다, 무력으로 해야 된다라고 주장한 사람이 박용만이고, 이에 반대돼서 이승만은 독립운동은 외교로 해야 된다 해서 두 사람이 이제 갈라서게 되죠. 천구백십사 년 서른세 살 때 이승만과 갈등을 빚고 정적이 되게 됩니다. 항일운동에 있어서 이승만은 외교투쟁을 주장을 하고 박용만은 군사투쟁을 주장을 하게 됩니다. 천구백이십팔 년 마흔일곱 살 때 중국 텐진에서 군자금 모집을 하려고 중국 텐진에 갔다가 독립운동 자금을 요구하는 의열단 단원, 단원들이 어, 이를 거부, 거부를 하고, 어, 이 그 박용만이가 여기서 어, 의열단 단원들에게 암살을 당하게 됩니다.